박동원이 데려와도 정복은 덜 본 건 똑같은데 굳이 유강남을 선택한 부분은 저는 결국 있다고 봅니다.
오늘 첫 소식, 롯강남 소리질러! 이렇게 해주셨는데 오늘 첫 이야기도 유강남 계약 이야기입니다.
예. 유강남 롯데자이언츠와 사 년 총액 팔십억에 이제 계약이 됐는데요. 사 년 팔십억이면 사실상 엄청난 계약입니다. 이 포수 치고 이 정도의 계약을 받은 포수는 지금까지 딱 두 명밖에 없었어요. 강민호, 양의지. 강민호, 양의지 다음으로 이제 많은 계약인데 왜 팔십억 원의 계약이 유강남이 성사가 됐냐?
그쵸.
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롯데는 유강남도 박동원도 다 잡을 수 있었어요. 근데 왜 롯데가 유강남을 영입을 했냐? 롯데는 사실 박동원도 영입할 수 있었거든요. 이제 육십오억은 박동원의 금액이에요. 사 년 육십오억이 박동원이고 유강남이 옵션 포함 사 년 총액 팔십억인데, 그러면 반대로 박동원한테 팔십억을 줬으면 박동원도 왔을 거 아닙니까?
그쵸.
육십오억에 엘지 갔는데 팔십억을 태웠으면 롯데도 박동원을 데려올 수 있었을 거잖아요. 근데 박동원과 유강남 중에 말하자면 유강남을 선택했다고 봐야 돼요. 이거는 성민규 단장이 둘 중에 유강남만 잡을 수 있어서 잡은 게 아니라 둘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유강남을 선택했다는 부분입니다. 이 부분은 박동원하고 결국 차이가 어떤 부분인지 저희가 방송을 통해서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박동원 선수가 사실 최근 이 년은 유강남보다 타격이 좋아요. 생산력이. 이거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. 타격 생산력이 올해도 그렇고 작년도 조-, 그렇고 이 년 동안 박동원이 유강남보다 잘 쳤기 때문에 아마도 내년에도 타격은 박동원이 더 나을 거란 말이죠. 근데 왜 굳이 롯데는 둘 다 데리고 올 수 있는 자금과 기회가 있었는데도 박동원이 아니라 유강남을 선택했냐? 이거는 성민규 단장이 타격뿐만 아니라 포수는 수비도 중요한 포지션이니까 수비를 염두에 뒀다고 생각을 하는 거, 하는 것 같아요. 이제 <laughs> 뭐 정복은 덜 본다, 이거는 사실은 박동원도 마찬가지거든요.
그쵸.
자, 박동원이 데려와도 정복은 덜 본 건 똑같은데 굳이 유강남을 선택한 부분은 저는 결국 framing에 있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이제 메이저리그나 세이버 매트릭스를 다루는 좀 기록을 깊게 파는 쪽에서는 포수의 framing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높이 평가한다고 해요. 우리나라 리그보다. 그러니까 박동원이 블로킹이나 사실 도루 저지는 유강남보다 더 좋았거든요, 수치는. 그런데도 유강남에게 수비가 더 좋다고 데려온 거는 결국 framing이라고 봅니다. 특히 롯데 같은 경우는 framing에 영향을 많이 받을 유망주가 많다고 생각합니다. 지난번 방송에도 이 말씀을 드렸는데 대표적으로 김진욱 같은 경우는 위에서 내리꽂는 공이기 때문에 공 한 개 정도 밑으로 빠진 거를 볼을 받거나 스트라이크 받거나 이거, 이거에 따라서 김진욱의 투구 자체가 달라진다는 거죠. 그러니까 나이가 많은 뭐 이인복 선수라든지 이런 좀 베테랑 선수는 그 공 한 개 볼 된다고 신경 별로 안 쓰잖아요. 근데 김진욱은 야구 보시는 롯데 팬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. 그냥 볼 하나 받으면 표정이 확 바뀌는 거.
그쵸.
이제 유강남의 framing 때문에 결국은 이 유강남이 타격을 하는 부분에서 당연히 정보근이나 지시현, 안중열보다 잘 치니까 하위 타선 강화가 되겠지만 그것보다도 롯데의 투수력을 더 높여줄 자원이라고 생각을 했다고 봅니다. 그게 아니라면 이렇게 굳이 더 비싸게 데려올 이유도 없었고요. 박동원이 가능했음에도 불구하고 유강남을 데려왔다는 거는 그만큼 성민규 단장이 framing에 대해서 높은 평가를 주지 않았나. 뭐 유강남이 한 천 이닝을 먹을 수 있는 내구성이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사실 저는 롯데 쪽에선 큰 메리트 아니라고 봐요. 왜냐하면 사실은 포수가 에프에이 포수가 롯데에 온다면 굳이 천 이닝을 먹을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 안중열이나 지시완이 주전으로는 아쉬운 거지 백업으로는 절대 뭐 크게 나쁜 선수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.
음.
그리고 말씀해주신 손성빈 이야기를 아까 많이 해주셨잖아요. 그 손성빈 선수도 나중에 커야 될 이닝이 필요하고 하니까 사실은 포수 이닝은 한 팔백 이닝, 칠백 이닝 정도만 해줘도 상관이 없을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유강남도 그런 식으로 좀 조절을 하고 보면 오히려 지금보다 타격 스탯이 더 좋아질 수도 있는 거고요. 어쨌거나 framing에 높은 점수를 줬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프레이밍에 높은 점수를 줬기 때문에 롯데는 박동원이 아닌 유강남을 선택한 거다.
네, 유강남. 그리고 나이도 있다고 봐요. 박동원이 구십년생이고 유강남 구십이 년생이라서 사실 나이 차이 두 살 차이 크진 않은데 이제 박동원 같은 경우는 내년에 이제 서른네 살이 되죠. 우리나라 나이로 세는 나이로 말하겠습니다. 삼십사, 삼십오, 삼십육, 삼십칠 이 계약 기간을 사는 거고, 유강남 같은 경우는 내년에 서른두 살입니다. 그러니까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이니까 사실은 유강남은 이 사 년 계약이 끝나도 어쨌거나 뭔가 한 일, 이 년 정도는 더 버텨줄 수 있는 그런 나이대예요. 근데 박동원은 이제 그 사 년 계약이 끝나면 지금은 박동원, 유강남 둘 다 나이에 큰 영향을 받지 않지만 이 계약이 점점 진행될수록 박동원은 좀 꺾일 수 있는 나이가 될 수 있고, 유강남 같은 경우는 그 이후에도 버틸 수 있는, 그러니까 말하자면 최악의 가정입니다만은 손성빈이 안 컸을 경우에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다. 박동원이나 양의지를 샀을 경우에는 손성빈이 안 크면 사실 큰일 나는 겁니다. 왜냐면 그들의 계약 기간이 끝나면 또 이제 할 게 없는데, 유강남 같은 경우는 막말로 지금 강민호처럼 더 오래 버텨줄 수도 있는 나이라고 생각을 해서요.
그렇죠.
그렇게 봅니다.
보상 선수 누가 갈까요? 이렇게 질문을 주셨습니다.
저는 이렇게 풀리면 이강준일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엘지 트윈스가 왜냐하면 이강준이 풀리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요.
음.
근데 이 풀린다면 전 이강준이 확률이 높은 게 엘지 트윈스가 사실 김대유 선수도 그렇고 저 엘지 트윈스 묶는 것도 이제 오늘 촬영을 할 거거든요. 근데 엘지가 예전에 다른 팀에선 별로였던 선수들을 데려와서 써먹는 노하우가 있다고 생각해요. 저는 김대유가 대표적이죠. 사실 김대유 이 차 드래프트로 왔어요. 사십 인 외로 풀려서 하는데 엘지 필승조 역할을 하잖아요. 그거 자체가 엘지는 어느 정도 구속이 좋고 밸런스가 안 되는 투수를 잡는 노하우가 있다 봐야 되는데, 그러면 이강준은 엘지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흥미로운 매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요.
상덕님, 유강남 롯데 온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렇게 여쭤보셨어요.
이게 어떨지 저떨지는 지난 오 년간을 떠올리면 사실 저는 너무 좋습니다. 사실.
아, 이제 저희 포수 이제 고민이 끝난 거예요.
아, 우리 포수 있는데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게 큰일 난 팀들이 있습니다. 양의지 내일 뜨면 신나겠다 두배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양의지 곧 뜰 것 같거든요. 내일 몰라도 진짜 한 삼 일 안에는 뜰 것 같은 이런 느낌이에요. 근데 이렇게 되면 포수 없는 팀이 리그에 생기게 됩니다.
그쵸.
예, 엔씨 같은 경우는 이제 김태군도 없어졌고 양의지도 없고 김형준 선수는 제대를 했지만 지금 수술 후 재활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내년에는 볼 수 없고, 말하자면 박대훈이 그대로 주전이에요. 영입이 없다면요. 그렇기 때문에 엔씨 입장에서는 진짜 포수가 급해졌고, 롯데는 이제 그걸 감상하면 되는 거죠. 딴 팀이 롯데 보듯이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 된다고 봅니다.
오늘 날짜가 공교롭게도 오 년 전 강민호 롯데 떠난 날입니다.
아, 맞아요. 그리고 뭐 요즘 노진혁 썰도 많이 들리더라고요. 롯데 노진혁 썰도 들리는데 재밌는 게 두 선수가 세 살의 나이 차이는 있는데 생일이 똑같아요. 칠월 십오일로. 유강남도 칠월 십오일생 구십이 년, 노진혁은 팔십구 년 칠월 십오일생. 그러니까 둘 다 이상한 인연이죠.
이, 이상한 평행이론이네.
기묘하죠, 뭔가. 예. <laughs>
웰컴 유강남 이렇게 얘기합니다.
네, 롯데 팬들은 유강남에 대한 불만이 지금 있을 수가 없어요. 딱 좋은 거는 그 포수들 안 본다 이거지. 그리고 그 포수들이 또 백업으로 가면 굉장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.
아이, 그럼요.